안녕하세요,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, 롤크리너TV입니다. 오늘은 이 본캐 오랜만에 인마를 가공크리 때 뭐 가공을 모아놨던 걸 막 쭉 하고 했는데도 이 페이온 인챈트 뭐 넘기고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이걸로 바꾸고 한번 되는 대로 좀 넘겨보겠습니다. 오랜만에. 그래도 좀 만들긴 만들었는데 양이 적어요. 양이 적어가지고 몇 번 못하는데 일단은 13, 페이온 13짜리 하나 있고, 이 무기에도 하나 모로크 15짜리 있는데 이거는 넘기기가 너무 힘들고, 너무 무기는 몰랐는데 바꾸고 나서 보니까 존나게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 얘가 이제 모로크 악세인 것 같아요. 일단은 저번에 어디까지 하고 마무리를 졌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모로크 아마 모로크 악세 13짜리가 하나 있을 거예요. 심지어 이게 밭으로만 그 홈에 있는 걸로만 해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 너무 오래 걸리겠다. 내가 직접 사든 캐든 뭘 좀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건 너무 활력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렇게 안 하고 밭으로만 했는데 페이온은 진짜 안 모이고 모로크는 그래도 꽤 모이더라고요. 그래서 심지어 모로크를 팔기까지도 했는데 그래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
위대한 파라오께서 장비의 위대한 파라오께서 장비의 신비한 힘을 부여해 주실 거다냥.
모로크. 악세가 아니었나? 얘가 페이온이네요. 모로크가 아니네. 모로크는 그러면 없네요. 지금 모로크가 없고 페이온만 있네요. 이 무기가 모로크거든요. 이 무기 15 찍어놓은 게 이게 페이온으로 넘겨야 되는데 이게 넘기려면 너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 그때 당시에 뭐 알베르트 가보면 알겠지만 그때 당시에 뭐 되게 뭐 900 몇 개에다가 막 무기 막 엄청 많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뭐 답이 없었는데 한번 가볼까요? 무기 인챈트 마스터가 아니라 젠데 누구야? 위치도 기억이 안 나요. 얘였나? 그 계승하는 애. 알베르타가 아니고 알데바란. 여기였던 것 같은데?
전환. 전환. 오케이. 여기 있죠. 이게 하도 안 하니까 씨부레 어딘지도 기억이 안 나네. 이 이벤트도 이 로보트와 보카 하나로 마무리했습니다. 보카 하나 먹었어요. 세노마루단. 팔릴 것 같지 않은 보카. 얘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넘겨야 되는데, 이제 페이온으로 넘겨야 되는데, 전환하려면 이게 981개가 필요하더라고요. 981개가 씨발 있을 리가 없잖아. 전환, 방어구. 이게 아마 다일 거예요. 이게 아마 다일 거고, 당장 전환을 무기를 할 수가 없으니까, 심지어 저거 이번에 그 선발자 한 거 이걸로도 다 바꾼 걸 거예요. 훈장 보유. 훈장도 짚불도 없거든요. 그래서 이건 무기는 힘들 것 같고, 일단 페이온으로 가가지고 페이온 있는 대로 한번 해보고 접겠습니다. 왜냐면 이 없네요. 별로 생각보다. 반만 해가지고는 좀 힘드네요. 방어구 무기 하나씩 있으니까 이거나 좀 해보고 전환은 안 될 것 같네요. 전환을 시켜버릴 수도 있지만 페이온 인챈트석이 없어서 하나만 하니까 다들 양손 무기는 좀 천천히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괜히 해가지고 존나게 많이 드네. 이렇게 많이 들지 몰랐어요. 일단 이 새끼
무지개의 도시 페이온의 힘으로 당신의 장비에 새로운 색채를 부여하세요.
방어구 액세서리 해보겠습니다.
무지개의 도시 페이온의 힘으로 당신의 장비에 새로운 색채를 부여하세요.
방어구가 13. 얘는 그래도 바이탈이어서 쓸만했거든요. 방어구하고 다른 건 뭐 다 프론테라니까 일단 얘 두 개를 그렇게 했는데도 100개 밖에 안 돼요. 얘 두 개를 일단 해보겠습니다. 나 왜 올라간 걸로 봤냐? 13. 이게 14, 5, 18, 3%?
왜 될 것 같냐? 안 됐네. 이거 말고도 그리고 이게 또 있을 거예요. 인챈트 상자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. 그죠? 요거까지 다 까가지고 여기 전환석도 있네요. 전환석도 무기 뭐 조금 조금씩 모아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뭐야 이건? 씨발. 나오고 얘도 얘는 뭐 인챈트 석도 꽤 있으니까 해볼게요. 일단 14. 뭔가 스펙이 낮아진 것 같아서
무지개의 도시 페이온의 힘으로 당신의 장비에 새로운 색채를 부여하라냥.
14. 얘 올려야 되죠. 이건 또 92개밖에 없네요. 얘는 그리고 또 필요 없는 스탯이라. 13, 덱스, int. 아니, 야, 안 올라갈 거면 필요한 거라도 나와라. 뭐 int가 아예 필요 없는 건 아니지만 이제 바꿔서 좀 해보겠습니다. 이것도 사실 페이온 거는 뭐 4개씩밖에 안 줘서 효율이 존나게 떨어져요. 어쨌든 공짜로 준 거니까. 악세 좀 바꾸고, 여기도 좀 있죠? 악세 다 바꾸고, 한 번 할 때 8개, 10개 이렇게 들어가니까 33개 있죠? 이벤트에서 받은 것 같아요. 13개 일단 바꾸고, 나머지 얘 방어구 10개 바꿔도 40개밖에 안 돼요. 근데 많은 것 같지만 안 된다는 거. 일단 한쪽부터 다 15 하는 게 중요하니까 얘 요것만 해보고 일단 얘 15
무지개의 도시 페이온의 힘으로 당신의 장비에 새로운 색채를 부여하라냥.
해서 마무리하는 4%밖에 안 됐네요. 이게 안 되는 게 정상이구나. 바이탈. 그래도 바이탈로 바꿨습니다. 바이탈로 바꿨고, 일단 방어구하고 뭐 둘 다 어차피 15를 못 찍을 것 같으니까 10개 10개 할까요? 10개 10개. 어중간하게 10개 10개. 어차피 다 바꿔서 15를 찍더라도 또 나중에 쓸 일이 또 있으니까 그래도 모르니까 한 15개만 일단 해볼게요.
무지개의 도시 페이온의 힘으로 당신의 장비에 새로운 색채를 부여하세요.
페이온이 진짜 인챈트 전환의 마지막일 것 같다. 이 상태로 하는 거면. 만약에 뭐 쉽게 얻는 게 또 바뀌거나 시스템이 바뀌거나 그러지 않으면 무과금은 사실상 페이온이 끝이 아닐까.
될 듯 될 듯 안 되네. 그냥 다 바꿀 걸 그랬습니다. 다 바꾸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무지개의 도시 페이온의 힘으로 당신의 장비에 새로운 색채를 부여하세요.
근데 이거 악세 15! 안 되네요. 그래도 좀 자위하자면 하나 올렸다는 거, 바이탈로. 그리고 악세에 전혀 필요 없던 거에서 바이탈로 바꿨다는 거, 이거밖에 없어요. 결과적으로 하나 올린 겁니다. 하나. 아이템 있는 거 다 쓰고 가공해서 다 만들어가지고 하나 올린 겁니다. 하나. 근데 여기 인챈트 보면은 근데 이거 얘 거 좀 많거든요. 얘 이 모로크 거. 근데 모로크 거 이게 그렇다고 뭐 잘 팔리지도 않고 올려보니까 그렇긴 한데, 여하튼 모로크 거는 그래도 좀 모으기가 수월수월한 것 같아요. 그나마. 인첸이라 치면 무기, 방어구, 악세 이렇게 있는데 이거 잘 안 팔리더라고요. 여하튼 이 무기도 300개 페이온 거 이거 씨발 팔아버릴까? 300개? 아, 팔릴 것 같진 않네요. 가격을 보니까 매물도 많고 팔릴 것 같진 않은데, 여하튼 이거 전환해서 무기를 언제 쓸지 모르겠으니까 한번 올려놓고 팔리나 안 팔리나 한번 봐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급한 사람이 사지 않을까요? 이 황금 인챈트 이것도 올린 지 엄청 오래됐는데 안 팔려요. 안 팔려. 한 개 팔렸습니다. 200개 올렸는데. 뭐 잘 안 이 완제품은 잘 안 팔리니까 그냥 올려놔 본다, 뭐 이 정도 느낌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좀 하나라도 15를 마무리하고 싶었는데 15까지는 안 되고 14, 13으로 하나 올린 걸로 이렇게 해서 일단은 오랜만에 인체 전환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또 모아가지고 그때는 가공 크린 날 또 해가지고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이거 바꾸기 되게 쉽지 않네요. 지금 총 2개인가 3개밖에 못 바꿨는데 바꾸기 쉽지 않네요. 운빨도 좋아야 되고. 여하튼 오랜만에 인체 전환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